자, 이것도 녹화 안 눌렀네. 그 다음에 이 작품은 누이로 표상되는 공장 노동자의 삶을 제, 어, 삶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고된 노동에 시달리면서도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기본적인 생존 문제조차 해결할 수 없는 누이의 모습은 이 땅의 대다수의 노동자들이 처한 현실이다. 더 나아가 이러한 시상은 고향의 아버지에게 연결되면서 농민들의 삶 또한 다를 것이 없음을 내비치고 있다. 그러니까는 핵심은 노동자와 농민들의 삶, 둘 다 뿌리 뽑힌 삶을 살고 있고 물구나무를 선탕, 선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게 핵심이야. 자, 물구나무 서기. 뿌리가 뽑혀 하늘로 뻗었더라. 이게 뭐야? 그 어떤 삶의 근본이 뽑힌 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야. 잘못된 노동 현실, 노동자의 뿌리 뽑힌 삶, 누이의 노동, 그 노동자로서의 뿌리 뽑힌 삶을 말하겠지. 낱말은 쥐가 듣고 반말은 새가 들으니, 요, 요런 부분이 이제 속담을 변형시키는 부분이야. 입이 열이라서 할 말이 많구나. 그러니까 뭐 우리 입이 열 개라도 뭐 할 말이 없다, 이제 요렇게 얘기를 하잖아. 이제 속담을 변형시킨 거야. 그러니까 요 말은 입이 열여서 할 말이 많다, 불만이 많다라는 거지. 사회에 대한 불만이 많다. 사회에 대한 비판 의식이 많다라는 거지. 듣거라 세상의 원, 요거 탄식하고 있는 거야. 세상의 원, 세상이 어찌 이렇게 돌아가는가, 이런 의미겠지. 한 달에 한 번은 꼭 조국을 위해 누이는 피 흘려 철야 작업을 하고. 근데 사실 조국을 위해서 일을 한다, 이게 뭐야? 강요하고 있는 거야. 산업화 도시화라는 국가 정책이 누이에게 이 철야 작업을 강요하고 있는 거지. 누이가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누이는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노동자를 대표하는 인물로 그려지고 있어. 날만 새면 눈앞이 캄캄해서 쌍심지를 돋우고 공장문을 나섰더라. 하지만 두 손에 쥐어지는 돈은 형편없지. 밤새도록 꼬박 일을 해도. 너무 배불러 음식을 보면 회가 배가 부른다. 반대로 얘기를 하는 거야. 반어법. 음식을 보면은 식욕이, 보기만 하면은 식욕이 일어난대. 배불러서가 아니라 굶주려서겠지. 가난한 노동자의 삶. 남이 입으로 먹는 것을 눈으로 삼켰더라. 입으로 삼키는 게 아니라 눈으로만 삼킨대. 왜? 현실적으로 실제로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가난해서. 대낮에도 코를 버히니, 코를 잘린단 말이야. 서울 가면은 정신 똑바로 눈 깜빡거리면은 코도 잘라간다고 하지. 비정한 현실.
얼굴이 없어 잠도 없고. 이게 뭔 뜻이냐? 인격체로서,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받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야. 인격체로서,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받지 못하고 있는 삶. 빵만으로는 살 수가 없어서 쌀을 훔쳤더라. 고단한 삶, 힘든 삶, 가난한 삶, 어쩔 수 없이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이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 어, 물구나무 서서 세상을 보고 멀리 고향을 바라보며 울었더라. 멀리 고향을 바라보며 울었더라. 고향을 떠나와서 어, 낯선 도시에서 굉장히 힘들게 살아가고 있지. 인간 이하의 삶을 살면서 못 살고 떠나온 논바닥에 세상에 못 살고 떠나온 논바닥에 세상의 원. 자, 두 번째 탄시에 반복법도 있고. 그러니까는 농촌에서 살아가던 삶이 너무나도 힘들고 가난했기 때문에 도시로 떠나온 거야. 떠나왔는데 이 삶이 너무나도 비참하다라는 거지. 아버지는 한평생 허공에 매달려 수염만 허옇게 뿌리를 내렸더라. 아버지는 한평생 허공에 매달려 수염만 허옇게 뿌-, 이거는 아버지, 농부, 가난한 농부의 삶을 보여주는 거야. 수염만 허옇게 뿌리를 내렸더라. 그러니까는 제대로 된 뿌리를 내린 것이 아니라 허옇게 뿌리, 허연 수염만 뿌리를 내렸다. 이거는 제대로 된 뿌리를 내린 삶이라고 볼 수가 없겠지. 그러니까 아버지의 농촌에서의 삶이 내가 떠나올 때의 삶하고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아버지의 농부로서의 삶도 힘들고 도시로 떠나온 누이의 노동자로서의 삶도 마찬가지 똑같이 매한가지로 힘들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야. 자, 여기까지 질문.